예, 오늘 매물 여기는 부평동입니다. 저 버스가 지나가는 저곳, 저 대로변이에요. 왼쪽으로 쭉 가면 굴포천역이 나오고요. 저 길 건너편에 네, 나누리 병원이 있고요. 보이는 십사 층 나홀로 아파트입니다. 이게 이천십칠 년식이거든요. 그 당시에는 이렇게 기계식 주차 타워를 이용해서 주차할 수 있게 해놨고요. 이거는 건물 뒤편이고요. 이제 앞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건물 앞쪽으로 지금 보여지는 거고, 이 높은 건물이 신명 오피스텔이에요. 바로 왼쪽에 보이는 오늘 소개할 매물 리코팰리스입니다. 예, 차단기가 있고요. 해당 매물은 십사 층 건물이고 해당 층은 소개한 호실은 칠 층입니다. 일 층에는 자주식 주차 에스유브이를 좀 대면 될 것 같아요. 승용차는 주차 타워를 이용해서 주차를 하고요. 위로 올라가서 보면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는데 한 층에, 어, 세대수가 좀 많네요. 생각보다. 여섯 세대가 거주를 합니다. 근데 복도가 상당히 넓어요. 근데 엘리베이터가 한 대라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. 네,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. 해당 매물 등기상 오피스텔이고요. 거실, 주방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중문을 통해 딱 들어갔을 때, 어, 거실 왼쪽에 보이고 우측에 바로 화장실이 먼저 보여요. 아, 물론 보이는 건 안방이 먼저 보이죠. 그러니까 주-, 문을 열고 중문 열고 안방이 보인다. 이런 것도 호, 호불호가 갈리시는 분들도 있으려나? 어, 일단은 화장실이 정면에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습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이사를 그대로 이삿짐을 뺀 상태예요. 수리는 직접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안방 화장실인데 꽤 크죠? 네, 화장실 크기 천이백오십에 이천이백오십입니다. 안방 화장실인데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. 그냥 일반 화장실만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이고요. 거실 쪽 창문을 보면 왼쪽은 신명 오피스텔, 이 오피스텔 앞쪽으로 가면은 이제 거기가 부흥 오거리고요. 어, 방향, 이, 이쪽 방향이 남향이고 지금 살짝 남서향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. 많은 쪽은 아니고요. 많이 기울어지진 않았고, 예, 보이는 방, 이게 중간방인데 저 모서리가 살짝 꺾였죠. 음, 이쪽 중간방 창문이나 작은 방도 이렇게 이면도로를 예, 끼고 있습니다. 마주보고 있다는 거. 크게 막힌 부분이 없어요. 그거는 장점인 것 같고요. 예, 작은 방에 베란다가 있고, 예, 여기다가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방화문 안쪽에 보일러가 있습니다. 수동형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. 이게 이천십칠 년식인데 물론 보일러도 이천십칠 년식입니다. 네, 이렇게 전체 구조, 방 셋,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이사를 그대로 나간 상태인데 물론 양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. 물론 수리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문, 문 딱 틀, 문틀 보면 이렇게 까진 부분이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는데, 그래도 아, 아 이거는 참 애매한데 저 같으면 수리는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보이는 이 안방 크기 삼천구백팔십에 삼천사백 나오고요. 살짝 까진 것 때문에 이걸 뭐 고-, 교체를 한다? 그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, 예, 화장실은 수리를 좀 봐야 할 게, 변기 커버는 교체를 하든지, 아니 자체를 교-, 변기 자체를 교체하든지, 예, 커버 교체하든지 해야 될 것 같고, 이런 액세서리죠. 해바라기 샤워기, 뭐 타일 같은 건 깨진 게 없으니까 이런 거는 뭐 교체하는 비용은 많이 안 들 것 같고, 천사백에 이천이백사십 나와요. 그러니까 폭이 엄청 크죠. 화장실 치고. 이 바닥, 거실 바닥이나 이 안방 바닥 이런 게 조금 이제 사용하기가 좀 지저분해서 그런데, 이거 강화마루거든요. 이거 완전히 교체하는 것보다 그 장판을 깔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 장 위에다가. 그리고 이 식탁은 바퀴가 달려있는 이동식입니다. 냉장고 자리는 하나가 나오고요. 이게 이천십칠 년식 칠 년 됐으니 사용한 흔적이 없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살짝살짝, 예, 좀 살짝 기스가 난 부분 가지고 이거를 다 교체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지는데, 제가 이거 수리를, 주방은 수리를 안 할 것 같고요. 이제 요 앞에 싱크대 앞에서부터 이 거실 크기를 쟀는데, 예, 크기는 삼천육백구십에 저 창문까지 오천구백사십 나와요. 작지 않은 거실이고요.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, 우측에 보면 인터폰이 있는 이 아트월, 예, 크기가 삼천팔백 나오고, 반대편에 이제 소파 자리잖아요. 거기가 삼천구백 나와요. 그러니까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
그리고 이 중간방이나 작은 방, 이 문틀 다 깨끗하거든요. 저 안방 쪽 화장실에 살짝 기스가 난 부분 가지고 교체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이 중간, 중간방 크기는 이천사백팔십에 이천칠백칠십 나와요. 그러니까 바닥이 좀 지저분한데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장판을 싹 다 깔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작은 방 크기 이천오백구십에 이천사백이십 나오고요. 도배하고 바닥 장판 깔면은 이 완전 집이 괜찮아 보이거든요. 예, 이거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예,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